안녕하세요. 부에 관한 모든 지식 위즈벅스의 파로스입니다. 오늘은 차기 정부가 추진해야 할 부동산 정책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과 현 부동산 시장의 문제점을 심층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고사 직전 부동산 시장 양도소득세 확 낮춰지나 라는 제목으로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거기에 따른 차기 정부가 추진해야 할 부동산 정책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과 현 부동산 시장의 문제점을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경제의 가장 큰 걱정거리 중 하나가 바로 건설 경기 침체인데요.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작년 건설 투자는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 올해는 더 심각한 이 점 팔 퍼센트 감소가 전망된다고 합니다. 올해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은 전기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역성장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 역성장의 주범이 바로 건설 투자 부진이었다고 합니다. 건설 투자는 작년 이 분기부터 사 분기 연속으로 경제 성장세를 갉아먹고 있으며 일 분기에는 성장률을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나 끌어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부동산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케이디아이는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로 대폭 하향 조정했는데요. 지난달 취업자 수가 전년 동월보다 십구만 사천 명 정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넉 달 연속 두 자릿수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겉보기에는 고용시장이 회복되는 듯 하지만 세부 통계를 뜯어보면 착시 가능성이 뚜렷하다고 합니다. 증가한 취업자 대부분이 고령층에 집중되어 있고 경제의 중심축인 생산 가능 인구, 즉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에서는 취업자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통계청이 십사 일 발표한 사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전체 취업자 수가 이천팔백팔십팔만 칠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십구만 사천 명 증가했다고 해요. 일월부터 사 개월 연속 십만 명 이상 증가를 이어갔다고 하는데요. 고용률 또한 육십삼 점 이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전체 취업자가 십구만 명 넘게 늘어났지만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취업자 수는 오히려 줄어들어서 십사만 오천 명, 어, 줄어들었고요. 작년 삼월부터 십사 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연령대별로는 육십 세 이상 고령층에서만 삼십사만 명 늘어난 반면 이십 대에서는 십칠만 구천 명이 줄어들면서 가장 큰 폭의 하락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현상은 고령화와 인구 구조 변화의 영향으로 풀이된다고 하는데요. 고령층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이들의 공공 일자리나 노인 친화 업종으로 유입되고, 반대로 생산 가능 인구는 감소하고 있어서 고용시장 자체의 연령 편향적인 부분으로 재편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청년층 고용지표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십오 세에서 이십구, 이십구 세 청년 고용률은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는데요. 같은 달 기준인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특히 청년층의 실업수 인구는 사십일만 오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사만 오천 명 늘어서 십이 개월 연속 증가세라고 합니다. 이십 대에 한정하면 실업수 인구는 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십구만 이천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그중에 지금 건설업 고용 상황이 지금 나빠졌다고 합니다. 자, 건설업 고용 상황이 어떠하냐면 지난달 건설업 취업자는 십오만 명 감소를 했습니다. 십오만 명 감소하고 십이 개월 연속 감소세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주택 경기 침체와 건설 투자 부진, 공공 에스오씨 집행 위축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어, 그러한 데다가 취업자 증가가 주로 고령층에 집중되어 있고 생산 가능 인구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이 취업자는 오히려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중에 청년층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고용률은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건설업이 청년층 고용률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자, 케이디아이, 즉 한국개발연구원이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로 대폭 낮추었는데요. 잠재 성장률이 현재 일 퍼센트 후반대에서 이천사십 년대에는 영 퍼센트 내외로 추락할 수 있다고, 예, 전망을 했습니다. 자, 내년 성장률도 일 점 육 퍼센트 수준에 그칠 것으로 내다본다고 하는데요. 장기 저성장 고착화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고령화 심화와 생산 연령 인구 감소가 주로 원인이, 주요 원인이 되는데요. 총요소 생산성 둔화 등 구조적 한계에 부딪히면서 우리 경제가 이천사십 년대에는 사실상 제로 성장에 머무를 수 있다고 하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자, 케이디아이가 십사 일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경제 전망에서 우리나라 올해 경제는 건설업 부진과 네, 건설업 부진이 큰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그리고 통상 여건 악화로 영 점 팔 퍼센트 성장하는 데 그칠 것이라면서요. 내년에는 통상 분쟁의 여파에도 불구하고 완만한 내수 회복으로 일 점 육 퍼센트 성장할 전망이라고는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건설업 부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원래 민간 소비 증가율 일 점 일 퍼센트로 지난해 일 점 팔 퍼센트보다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요. 케이디아이는 정국 불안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고령화로 인한 소비 성향 하락도 본격화됐다면서 내년에는 금리 인하와 소비 심리 개선에도 불구하고 일 점 육 퍼센트 증가에 그칠 것으로 내다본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비수도권 지역은 미분양이 급증하고 있고요. 부동산 피에프 대출 구조조정 지연 등이 건설 경기 회복을 제약하고 있다면서 주택 경기 악화가 장기화될 경우 건설업체들의 재무 건전성도 추가로 악화돼서, 어, 건설사들의 줄줄이 폐업이, 어, 있을 수 있다라고, 네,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부동산 이제 고사 직전인데요. 지방 건설 경기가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 자, 부동산 고사 직전에 양도세를 확 낮추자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이런 부동산, 음, 건설 경기가 좋지 않고 그리고 부동산 거래가 지방에는 많이 위축돼서 양극화가 너무 심한 이런 상황에서 전문가들이 제안하는 최우선 정책으로 부동산 고사 직전 양도세를 확 낮추자라는 의견을 냈다고 합니다. 이데일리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건설업계, 학계, 공무원 출신 등 스무 명의 전문가 중 일곱 명이 금융세제 개편 통한 수요 개선이 중요하다라고 답변한 사람이 일곱 명이고요. 자, 그리고 민간주택 공급 확대 등을 해야 된다라고 한 사람이 다섯 명, 민간 공공 모두 공급 확대를 해야 된다는 사람이 한 명, 그리고 수도권 지방 불균형 완화를 해야 된다라고 한 사람이 답변한 사람이 네 명, 그리고 지방 미분양 해소를 해야 된다라고 한 사람이 두 사람, 그리고 정비사업 규제 완화를 해야 한다라고 한 사람은 한 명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자, 특히 주목할 점은 스무 명 중에 열일곱 명이 양도소득세 등 거래세 완화를 주장했다는 것인데요. 대다수 전문가들이 자, 양도소득세 보면 특히 열일곱 명이 양도소득세 등 거래세 완화를, 완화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는 즉 양도소득세, 취득세 등을 덜 걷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러고요. 그리고 전문가들 중 한 명은 그대로 둬야 된다. 어, 기타가 이제 두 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편으로는 자, 거래세 부분은 덜 걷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부동산 전문가 스무 명 중에 종부세, 재산세 등 보유세 부분은 덜 걷어야 한다라고 답변한 사람이 여섯 명, 더 걷어야 한다는 사람이 여덟 명으로 좀 더 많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둬야 한다라고 답변한 사람이 세 사람, 그 다음에 기타가 세 사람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전문가에게, 음, 스무 명에게 물어봤더니 거래세는 지금보다 더 낮춰야 된다. 그래야 소비 진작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종부세라든가 재산세 등의 보유세 부분을 이 부분은 덜 걷어야 된다라는 부분에서는 오히려 여섯 명밖에 되지가 않고 이대로 둬야 된다라든가 더 걷어야 된다라고나 하는 부분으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완화 부분에 대한 부분은 오히려 답변이 예, 더 숫자가 낮았습니다. 전문가들에게 물어본 이 내용이 좀 반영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양도소득세나 이런 취등록세, 거래세가 좀 아직까지 다주택자들에게는 좀 부담이 되는 편인데요. 물론 취득세 부분에서 이제 그 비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부분을 이억 원 이하, 공시가 이억 원 이하의 아파트나 그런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덜 내게 해준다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취득세도 거래세가 좀 부담스러운 편이고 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부분을 양도소득세와 취득세 등의 거래세 부분을 지금보다 더 줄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주요 부동산 관련 세제 현황을 보면 보유세, 거래세가 있는데요. 자, 보유세, 종부세, 종합부동산세, 즉 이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보유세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내고 있는 세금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부동산 관련된 세금으로 거래세가 있습니다. 거래세는 양도할 때 내는 양도소득세, 그리고 취득할 때 내는 취득세, 그리고 등록할 때 필요한 등록세, 이렇게 내야 되는데요. 자, 양도소득세 이 부분을 좀 더 낮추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대출 규제에 대한 부분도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규제해라라는 예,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칠월부터 디에스알 삼 단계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칠월부터 스트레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으로 대출 규제가 강화되는데요.
자, 이를 예정대로 시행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각종 부동산 관련 대출 규제를 완화하거나 지역별 차주별로 차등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다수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칠월부터 디에스알 삼 단계 적용되면은 대출받을 수 있는 비율이 더 줄어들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칠월달 되기 전에 미리 주택담보대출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또 한 곳에서 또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부동산 업계에서 지금 하반기 피에프 이제 부실 등을 이제 걱정을 해서 이제 하반기 이제 대출이 막힐 수도 있다. 그래서 건설사가 부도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자, 이런 이제 걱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어, 안 그래도 지금 중소건설사가 무너지고 있어서 걱정인데, 그 집을 지금 공급이 한편에서는 미분양이 쌓이고 있지만 점점 집을 짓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나중에 공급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지금 건설사가 부도로 이어지는 것은 좀 막자. 아, 그래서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안을 마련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지금 피에프 부분이 지금 부실 피에프 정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고 하다 보니까 신규 대출에 대해서 눈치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 여기 보면 피에프 부실 부분이 정리를 하라라고 좀 하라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저축은행이나 이런 데 그 신규 주택담보대출이나 이런 거 나가는 거 좀 관리 좀 하라라고 하는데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편에서는 이제 돈이 지금 돌지 않아서 건설사가 힘들고, 자, 그리고 또 신규 대출 받아야 되는 곳은 또 신규 대출이 또 어려워질 수도, 하반기에는 어려워질 수 있다고 해서 벌써부터 또, 음, 부동산 업계에서는 한숨이 나온다. 자, 이런, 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자, 여기서 그 삼 단계 디에스알 시행이 되면 비주고 내관 터지나라는 부분도 있는데요. 자, 이거가 뭐냐면 아까 디에스알 적용하는 부분을 그 수도권이랑 그 다음에 비수도권, 그 즉 수도권과 지방을 차등 적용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얘기가 나온 것뿐만 아니라 지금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으신 분들이 이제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안 그래도 가뜩이나 잔금을 준비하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이 삼 단계 디에스알 이거가 시행이 되면은 그 지식산업센터 분양받으신 분들 그 대출 그 막는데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대출 규제를 풀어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될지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지식산업센터 분양받으신 분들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한편에서는 음, 뭘 걱정하고 있냐면요. 부동산 경기는 되게 안 좋은데요. 지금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주택 공급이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향후 몇 년 사이에 집이 턱없이 부족해지는 지역들이 생겨날 수 있다라고, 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 스무 명 중 다섯 명은 민간주택 공급 확대가 차기 정부의 최우선 정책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냐면 민간과 공공을 구분하지 않고 주택 공급이 확대되어야 되는데 지금 국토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전국 주택 인허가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인허가 실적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하는데 인허가 실적은 이제 향후 삼, 사 년 후에 주택 공급에, 어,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자, 서울의 경우 사십오 퍼센트나 감소해 향후 공급 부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공급 부족은 장기적으로 주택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대선 후보를 봤을 때 지금 어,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그 다음에 이준석 후보에서 세 분의 후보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인데, 아, 그래도 이제 지지율로 지금 나와 있는 상황으로 봤을 때 두 후보에 대해서 주택 공급 부분에 대한, 에, 그 부분에서, 에, 좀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 좀, 어, 주목이 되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두 후보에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근데 두 후보 모두 주택 공급난이 우려되는 상황 속에서 신속한 주택 공급에 나서겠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구체적인 대안은 아직, 예, 발표하고 있지 못한다고 하네요. 자, 근데, 어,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주택 공급 부분에서 사기 신도시 개발을 하겠다. 그리고 대통령 세종 집무실 건립을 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근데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공약을 살펴봤을 때 청년층의 주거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삼삼삼 청년주택 공급 방안에 대해서, 어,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자, 구 년간 주거비를 지원하는 주택 십만 호를 매년 공급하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예, 제시했다고 하네요.
자, 하지만 두 후보 모두 음, 이재명 후보나 김문수 후보 모두 공급 절벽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앞으로 향후 이, 삼 년 후에 주택 공급의 문제가 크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를 두 후보가 다 알고 있다는 거고, 우리 정치계에 있는 분들도 알고 계시고, 그리고 부동산 전문가분들도 알고 계시다는 얘기죠. 자, 두 후보 모두 공급 절벽을 해결하기 위해 주택 공급 확대를 최우선 정책으로 내세웠으나 현실적인 공급 방안이 담기지는 않았다라고 합니다. 자, 주택 공급 빨리 해야 될 텐데요. 특히나 서울을 중심으로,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 네, 지금 사십오 퍼센트나 인허가가 줄어들었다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서울을 중심으로 지금 속도를 내야 될 텐데요. 자, 그렇지만, 어, 속도를 내지 못하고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사람들이 똘똘한 한 채로 더 쏠리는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은 지방과 예, 수도권, 서울과의 격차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좀 보완해야 된다. 그래서 서울은 빨리빨리 공급을 확대를 해야 되겠고, 자, 그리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 문제를 좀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는데, 자, 문제는 일자리도 청년도 수도권으로 오고 지방은 구조적으로 저성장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 완화를 최우선해야 한다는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현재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심각한 수준인데, 연초 서울시는 강남권을 중심으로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했다가 이들 지역 아파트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하자 한 달 만에 토지 허가제를 확대해 지정하는, 지정을 하는, 재지정을 하는 그런 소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는, 이는 서울, 특히 강남권 부동산 가격은 언제든지 급등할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주었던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면 지방은 악성 미분양 주택이 삼월 말 기준 이만 오백사십삼 가구로 이천십이 년 이월 이후 십삼 년 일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역 간 불균형은 국가 경제 균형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로 예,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불균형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지방에 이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자, 청년이 자꾸 수도권으로 오잖아요. 그래서 지방에 일자리를 좀 증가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수도권과 지방 간 일자리 양극화가 고착되면서 지방은 인력 유출과 고용 기반 붕괴라는 구조적 위기에 직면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일자리 쏠림은 단순한 경제 불균형을 넘어 지방의 인구 구조와 산업 생태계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아, 미치게 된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증가한 전국 일자리 절반 가까이가 수도권에 십 년간 새 일자리 절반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가는 부분이 있고, 자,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일부 혁신도시와 수도권 인접 지역을 제외하고는 고용 정체와 청년층 이탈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여기서 제가, 음, 이걸 이제 보다가, 어, 이것을 조사를 하다가 한 가지 눈에 띄는 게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어, 고용폭 증가가 지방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비수도권에서 고용폭이 증가한 곳이 눈에 띕니다. 비수도권에서 고용 증가한 곳, 그곳이 어디냐 했더니 세종시, 그 다음에 나주시, 그 다음에 진천군 등은 네, 고용이 좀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음, 특히 또 강양하고 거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남성 위주의 고용이 예, 뚜렷했었는데 지금은 여성 고용률이 또 크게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양이나 거제에 예, 부동산을 만약에 보유를 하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성 고용률이 급등하고 있다는 부분을 또 눈여겨보시면 예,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천십삼 년 사십 점 육 퍼센트였던 여성 고용률이 이천이십삼 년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십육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요. 강양시가 네, 많이 올랐죠. 여성 고용률이. 자, 그래서, 어, 여성분들이 요구하는 예, 그런 이제 주택 공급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는, 어, 고흥군, 고흥군에서도 좀 늘어났고요. 여성 고용률이. 고흥군이 십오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고용률이 올랐다고 합니다. 고흥군이. 자, 그리고 거제시도 여성 고용률이, 어, 십 년 사이에 십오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예, 올랐다고 합니다. 자, 여성 고용률이 올랐다. 예, 요런 부분, 음, 자, 참조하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자, 남성 중심 산업의 위축과 서비스업 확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하는데요.
자, 근데 임금 격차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지금 커지고 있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 저성장의 길로 진입하고 있어서, 자, 지방 같은 경우에 일자리와 그 다음에 어, 정착해서 살 수 있는, 네, 그런 다양한, 어, 일자리 창출과 교육, 문화, 어, 주거 인프라 등이 좀 필요하다. 자, 이런, 어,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음, 결론으로 말하면, 자, 부동산 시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의 문제를 넘어서 지금 국가 경제, 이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이천사십 년에는 영 퍼센트대로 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근데 지금 성장률이 많이 뚝 떨어진 게 그게 건설업, 주-, 건설업 경기가 좋지 않아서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너무 부동산을 좀 안 좋은 쪽으로 보고 우리나라 이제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막 부동산을, 부동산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막 제약시하고 막 이런 부분이 있지 않았나. 자, 그래서 좀 순환하고 경제가 순환하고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전국이 골고루 잘 순환할 수, 경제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가야 되는데 너무 이제 극과 극으로 치닫는 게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의 문제를 넘어서 국가 경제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가 직면한 건설 경기 침체와 경제 성장률 하락은 부동산 정책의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자, 우리나라 지금 수출은 여전히 잘 되고 있잖아요. 자, 근데 내수 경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 침체와 경제 성장률 하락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건설 경기가 우선은 좀 살아나야 된다는 그런 우리나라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지금 차기 대선에 나온, 네, 후보들이 어떻게 할 것인지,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정권을 잡은, 예, 곳에서는 또 어떻게 부동산 정책을 이어갈 것인지, 아, 국민들이 계속 꾸준히 관심 가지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향후 부동산 정책은 지역 균형 발전과 수요 진작을 통해 건설 경기를 활성화하는 도시에, 동시에 인구 구조 변화에 대응하는 장기적인 관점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자, 인구 구조 변화에, 어, 그 대응하는 부분이 너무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어, 지방에 좀 일자리 창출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인프라를, 어, 만들어주는 거, 어, 기반을 만-, 마련해주는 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해야 수도권 집중화되는 현상을, 어, 그래도 좀 줄이고, 예, 지방이 함께 같이 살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